블루?
어, 에이턴이네. 에롱 게임 그냥?
지금 방 갈 거야?
적배 한번 죽여봐야겠다.
방 갈게요.
우리 A 많, 아, A가 많아서 B 조심해 초반에. 유빈이 어디야? B야?
나 B야 B.
야, 적배 용혁이 필, 용혁이 필. 적배.
언더 좀 봐줘, 언더 좀 봐줘, 언더 좀.
야, 용혁이 다운. 적배 다운이야, 적배 다운. 야, 나머지 올비, 나머지 올비. 언더 없어, 언더 없어. 야, 왔다, 적배 왔다. 적배 스나. 스나 필, 썸냥도 필, 썸냥 필. 적배 스나 필이야.
막아줄게. 언더 몰라 근데 이거.
내가 볼게.
상거리 사운드 계속.
야, 필, 필, 필. 적배 필이야. 라스트 피 십 정도?
방박 방박 방박.
왜 내가 죽어?
<laughs> 용이가 서명 째준다면서 안 째줬다고 겁나 뭐라고 있네.
간판에 A 라플.
아아아아.
내가 할게 오빠.
어, 나 A가
필에 용민이 형까지 맞았다. 용민이 형 필이니까 거의 에방 그 라인 고정일 거야.
용민이?
센부 좀.
아니 아니 필 필 필. 에방 아니면
방임.
어, 됐는데 유빈아 우리?
다운.
필.
빨래줄 나가봐야겠다.
방 방까지. 아 이거 폭 같다. 방박에 비상거리.
야, 나 A 혼자 올게, A 혼자 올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유빈아 사다리 낙하는 못 봐?
방 사다리. 방이 방이 방이.
방에 하나 잡았는데 하나 더 있나?
라플 하나 더 붙어 방 방 방 사다리 사다리였다.
방 하나 더, 방 하나 더.
나이스.
필 필 필 필 삼십 몇이야 삼십 몇.
에롱 보고 있다.
뭐야?
비상거리.
어,
적배로, 적배로.
적배로 적배로. 적배
적배에서 어 적칠에서 에방 나오는 거 보는 중.
어, 오른쪽에 있었어요?
아 뭐야, 아 내리막았는데?
어디, 어디?
아,
비상거리 방박으로 방박으로.
방박으로 방박으로. 아 다시 다시 모션 빠졌다.
다시 빠진다. 삼거리로. 내리막 가는 거 조심.
적배 막아놨어 진짜.
보고는 있는데 오필 수도 있긴 해. 점프 점프.
뽑히면 뒤져야지 뭐.
그래 그렇게.
내리막 안 보여.
내리막 없어. 내리막 없어. 방이다 방.
아 뭐야 방박. 아 내리막 아다리 뭐야, 내리막이야.
내리, 내리막 비상거리 비상거리 갔어. 쭉 빠졌어. 또 올 수도 있어.
어, 또 올 수도 있어. 편한 대로 해. 아 이건 조금 아쉽다.
그러니까 와.
내리막이 껴있었나봐. 빠졌어. 적배로 빠지긴 했어.
어, 조심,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피 삼십이야.
권총이 좋다, 권총이 좋다.
너 뭐 먹어?
언더 조심.
아다리 좋은데?
음료수 하나 시킬까?
B다.
비서리.
피삼이라고?
삼십.
아니, 삼십, 삼십, 삼십.
절대 아니야?
아 피칠이 깝이다.
아 봤는데.
아 아깝네.
땅.
이거 개오바야 방건을 그냥 막는 게 나았을 것 같아.
아, 내리막 볼걸.
언더 좀, 언더 좀, 언더 뛰어줘, 언더 뛰어줘.
누가 언더 누군데?
없는데?
없어?
나이스. 짤이다.
방박 이터널지.
에, 에방 다운이고.
나이스.
야 에방.
어 피사시.
어디야?
방박 다운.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어.
에방 스나.
내리막은 무슨 이렇게 와요?
내리막까지.
내려가니까 내려 내려 내려.
내리막 반피. 방위까지. 방인 반피.
있어봐.
에방사 그대로 있어?
반피돌 반피돌. 내리막 다운이야.
몰라 몰라.
방인 있어. 방인 반피.
방이 잡아줄게.
에방 있다. 에방 도망가는 거. 아 필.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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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패스 필 다운. 저라 적배.
야 필 적배 적배 쪽.
야 이거 빨리 지마. 근데 그거 이것 좀.
피, 피 삼십구야 삼십구. 삼십구.
폭 빠졌어요?
거기만 막아줘. 내가 언더 막아.
응, 다 막았다.
언더 사운드인데? 언더 사운드인데? 우린가?
아야 나.
아니 아니야 우리야 우리 우리.
우리야, 우리야,
아 근데 이거 에롱 질러가지고
적배일 가능성이 높아.
야 그냥 쏜 거야 그냥 쏜 거.
에방,
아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에방.
나이스.
오, 나이스.
바다리 좋았다.
어.
딱 빠지는 타이밍에 나갔네.
안 뜨냐? 어 진짜.
그죠? 오케이 오케이. 오 용혁이 형.
근데 이거 나 잡으려고 긁으면서 나오네 이제.
야 A였나 본데?
방방, 방방, 방방.
여기 뭐야 원개 뗄라 했나? 야 나 철미 먹을게. 회령이 언더 먹었다. 북혀 삐가봐 북혀 삐가봐.
방박
아 처음에 먹었어?
어 철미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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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 적배.
방박 점프 뛰은 거 뛴 거 같은데 지훈이 형?
회령 에방 클리어 해줄게. 아 적배 쐈다.
아이고. 에, 에, 적배 언더 적배 언더 적배 언더.
언더 내가 볼게. 거기만 막아.
응. 나 에방만 봄 그럼.
에방
에방 다운?
반사하기 좀 빡세가지고 그냥.
야 언더 있다. 사운드.
야 있다. 아씨 내리막 피 구십 피 구십.
비삼거리 빠졌어 빠졌어. 비삼거리에서 적배 쪽으로 빠졌어.
건우 형이 언더 있다 하지 않았나?
어 있어. 사운드.
언더의 썸이었어. 언더의 썸.
근데 나보다 빨리 가면 근데 언삼을.
적배? 아 적배 필.
왔다.
진호 필 진호 필. 진호 필이 언더 같은데?
언더 클리어 언더 클.
적배 언더 느낌.
뭐야?
아 클리어.
뒷길
뒷길, 뒷길,
뭐야?
뒷길 있는데?
잠깐만. 아 필 필 필 라스트 필. 에방 삼십 정도
라스트
A 질렀겠다 이러면.
보는 중.
어 A다 A다. B 쪽 없어.
언더 언더 나이스. 사다리 타고 A 들어왔나봐.
아 그런가 보다.
언더 질러 언더 질러 언더 질러.
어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아, 미안해. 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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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왜? 이거 왔는데?
아니다, 아니야. 예?
아 싸다 싸다. 어 살았어. 나 채민 나 채민. 저건도 쓰나 저건도 쓰나 이러고.
에 내리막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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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세.
나 에방 들어왔는데?
내려 내려
방인까지 필. 필 둘, 필 둘.
야 방박 필 누나.
필 둘이야, 필 둘. 진농하고 이터널즈.
먹혔다.
어 나 언더로 돌아갈게.
천천히 해.
라플 필 둘.
아니다 뒤치 가는 게 낫나?
뒤치 째고 있는 스나. 적배에서.
적배 보고 있어. 네, 적배에서 뒤치 보고 있어.
거기 째고 있어요.
아이고 아씨. 꼬여가지고.
아 여기 있구나.
아이고야. 이거 내리막 스나에 방박 스나에 삐설 때 피 삼.
누나 필 있어 누나 필.
내리막 어느 쪽이야?
나이스 삐
다운에.
오른쪽?
아 제대로 못 찍었는데.
끌고 봐야겠다. 내. 아 아이고 내리막
그냥 저- 그냥 내리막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까비 까비.
아
Red team wins.
벤치 근데 어차피 스나가 벤치를 깠으니까.
응. 나 아마 안 풀리면은 뛸 거야 무조건. 뛰어봐? 어떻게?
네. 따따따.
오케이.
아니 언더볼 깠는데 스나가 또 온다고. 안 맞았어.
야, 나, 나 철미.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방박 방박 방박. 아 근데 이거 반전진 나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건우 형 주, 만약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어어. 죽어 내
인코스로 들어가면은
방박다운.
나 빨리 쫄래, 나 빨리 쫄.
내리막 폭 세 개 빠졌어. 내리막 폭 세 개 빠졌어.
A 쪽, 아 B쪽 다 땡겨 있으면 되고. 어 들어갔다.
예방 사운드.
언더 들어갔어요 형. 언더 들어갔어.
어, 확인, 확인, 확인.
밑에 밑에 썸 들어갔어. 썸 들어갔어.
어. 아, 좆됐다.
방 방박에서 왜?
걸렸어.
아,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썸 빠졌어 썸 빠졌어 썸 빠졌어.
언사 뽑갈게.
라풀이야, 라풀인데?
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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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형 나왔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잡았어.
어?
하나 더 썸도 있어 썸도 있어.
어? 언삼 있는 거야? 아, 철미폭.
있을 수도 있어 형.
아, 나 피반 됐다.
이거 나 그냥 형 원삼 배제하고
나 끌키겠다.
야, 이거 아, 삐사거리 뭐 삐사거리 클 삐사거리 클.
에러 에롱 열어줄게. 이거 언더 몰라. 언삼 몰라요 건우 형 이제 내가 에롱 나가.
어, 아, 왔다, 왔다. 아, 다리.
클.
야, 에바, 에방 뛰는 거 조심해봐.
아 원삼이야.
바로. 우르르.
아 미안 미안. 아씨 원삼이 존나 많이 와가지고.
어, 어. 그니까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일단 비상거리 먹어놨어, 우리. 운전 미는 거 조심해. 다시 걸러.
사운드 있어 사운드 있었어 사운드 있었어.
어.
A 한 명 안 봤냐?
어.
안 맞았어.
짱가가 빼고가 어디가 됐든 짱가가 무조건 빼고 가는 거야. B를
이 가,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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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비, 셋, 비, 셋, 비, 셋.
용역의 빠틀 용역의
비, 넷, 비, 넷.
쭉 민다, 쭉 민다, 쭉 민다.
내리막돌, 내리막돌에 방.
내리막돌에 방방 하나. 질렀어, 이미 질렀어, 하나 더.
내리막돌에 방. 내리막돌 질렀다.
지른다, 내막 지른다.
내리막 반전진, 반전진, 반전진.
하나 더. 방도, 방인도, 방인도, 방인도.
내리막 반전진.
방 패스한다.
아, 내가
지훈아, 방 패스 있다? 아우.
아 스나 스나.
방돌, 방돌, 방돌.
할 때 센칠도 있다. 센칠 있어. 센칠 있어.
방, 방, 방 있어.
센칠 있어. 센칠의 방.
센칠의 방, 센칠의 방.
빵빵빵빵.
아 뭔 애들야 씨.
어.
잡는데.
아, 존나 아깝네, 이거.
자, 방스나 한번 가도 되나?
은주 자리가 우르르 보면은 막기가 어려웠다.
그러니까, 빡세긴.
내리막포.
언더 좀 늦게 가는 거 같아. 운주 있으니까 나 월샷.
응, 근데 알 수도 있어.
그래도 운주가 먼저. 농구포 같다 농구포 같다. A 조심. A 거 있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혼자 혼자 혼자였어 혼자.
<laughs> 여기에 리액션이 들리는데?
<laughs> A 낚시로 잡았는데?
리액션이 들리는데? 여기에 리액션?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혼자 혼자였어 혼자.
내리막?
에방스나에.
근데 올려줄게 올려줄게. 볼래? 어차피
형, 내리막 부팅 탈래? 건우야?
지훈아, 내 월샷 끝나는 타이밍에 계속
어?
내리막 부팅 탈래?
올 거다.
내리막 부팅? 아,
어.
언더
오케이. 나 언더 모른다
언더 한
내가 언더
이러면.
명만 봐줘. 언더 한 명만 잠깐 봐줘.
어. 난 가는 중, 가는 중.
언더 내가 잠깐 볼게.
내리막 안 보여.
내가 폭 까줄게.
야, 내리막 째고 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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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망, 나 필?
스나 하나 라플 하나 스나 하나 라플 하나.
빼자, 빼자, 빼자. 그냥 주고 가, 그냥 주고 가.
응. 나, 나 내리막 한 발 쏠게, 그냥. 오는 거.
아, 내가 언더 볼게.
그러면은
자.
이 오빠 에방 좋아하잖아, 이 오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에방 안 보인다.
철미새 있는 거 아니야? 이 형 철미 클리어 오던데 아까.
에방 에방
근데 나 빨래 나왔는데
에방 에방 피 칠십. 에방 오른쪽 오른쪽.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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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은주 누나 오른쪽.
필 필 필 필.
나이스.
그러니까 삼라면은 저기도 잘 땄네. 더, 더 막아야 되지만 내리막 올 조심해 또. 좋은 기억 있어서.
내가 쬐를 쬐고 있을게. 그래 쬐고 있을게. 은주 누나 전진 가도 돼.
어어 좋은 기억 있어서 온다. 방 방이나.
아, 언더 전진이야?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언더 다운.
나이스.
내리막 하나 다운. 하나 더
나이스.
어,
야, 방박 사운드
빠졌어. 폭 하나
용민이, 용민이,
방박 사운드 있다.
까줄게. 그냥 폭 하나 까줄게.
용민 오빠, 용민.
B다 이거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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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아 방포 왔다.
나 언더 버렸어.
네.
방박.
왔어?
아, 방 도와줄게.
방박 둘 방박 둘 방박 둘.
방박들, 방박들, 방박들.
필 필 필.
방 방인에
피사십 피사십 방
다운.
아 삐상거리 삐상거리 삐상거리.
피사십.
피 얼마야?
몰라, 몰라. 피백,
아, 방박 방박
모르겠.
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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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방박 방박
피백이야
피백 피백.
모네드야 방박.
피백 피백. 삼거리 빠진다.
아, 빨리 하는 거 지금 빨리 하는 거.
방박 나온다 온다 온다 온다.
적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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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로.
아, 내리막으로 내리막으로.
내리막, 내리막.
아이고야.
아.
이거 피백이야?
야, 일필.
적배로.
아, 사고 났네.
아. 마감만 놓을걸. 너무 빨리 왔네.
<laughs>
반발 싸움이야. 유빈아 해봐. 와,
어, 빨리 소랬네.
개빠르다. 유빈 스타일상 어디냐?
필 아닐까?
아, 원헤드야.
아!
근데 이게 아.
오, 엄마 잘한다.
네.
어, 예샷 좋았는데.
월샷, 네, 월샷 조금 아쉽긴 해. 저기.
존나 아깝다. 어떻게 딱 맞췄는데 그래도.
아베? 피 달았어? 아니다.
안 달았어.
나이스.
나이스 선짤. 막아보자.
에방, 에방. 오, 왜 누나.
여기 월샷 간다.
그래?
응.
누굴까? 누나일까?
라플, 라플, 라플.
누나인가 보다. 누나 아까 에방 했어.
나이스 유인이. 유인이 좋은데.
오, 폭 센스 괜찮은데? 나 딱 월샷 가고 있어서 얼마 했어.
그치?
나 다섯 발 다 쏘면 올 수도 있다, 은주야?
아, 나 그냥 막고 있어. 폭폭폭. 에이코 폭.
<laughs> 너, 어, 그니까.
낚시폭 같다, 낚시폭.
A 보고 있을게, 나.
월샷.
네 명이라.
둘이다, 둘, 둘, 둘. 월샷 둘 쏜다.
아, 방박 사운드.
에이코
방박 사운드.
스나까지, 스나까지, 스나까지.
월샷, 에이코 월샷. 에이코 스나.
어, 스나까지.
야, 저건도 클. 나 온삼? 나 철민 까는 중.
우리 내리막 사운드 걸렸는데?
에이코 있었어요.
아, 에이구 둘이다.
적배 적배 적배.
아, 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스나, 스나. 야, 에이구 둘, 에이구 둘, 에이구 둘.
나가자.
삼거리 먹었어.
에이구 들어갔어.
에이구 하나 더. 에방, 에방. 누나 에, 누나 에방이야.
그 다음 에방이야. 에방.
누나 에방.
에방의 적배야. 에방의 적배.
어, 에방이 적배 끝.
아 존나 아프다. 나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야, 회랑아 그쪽 둘이야. 하나 더, 하나 더.
에방
에방 에방 라스트
에방, 에방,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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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어.
두 대, 두 대.
나이스 필이다. 에방 필, 에방 필.
세 대, 네 대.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해.
근데 라운드 네 개인데 저기?
<laughs>
<laughs> 좆됐어 그냥.
그니까. 사라사설 있다. 사라사설 있어?
우리 질 때는 좀 시원하게 졌는데 이길 때는 좀 비등비등하게 이겼단 말이지.
그니까
바로
비등비등하게 가는 거 보니까 이겼어 이거.
그런 듯.
근데 세이브를 두 번, 세이브를 두 번 줘서 그래 우리.
야, 언더스나. 아니 뭐. 야, 언더 뛰었다.
나이스. 좋아.
내리막, 내리막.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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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내리막 필에 농구,
아 내려 내리 아
어,
농구 쓰나, 농구 쓰나.
필에
폭 간다. 내리막 폭 간다. 내리막 폭.
방인 방인.
예?
내리막 그대로 내리막 그대로 필. 그다음에 농구 스나. 농구 스나 꼽으면 맞는 자리.
아 이거 럽샷이야?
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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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아마 나왔을 거야. 응?
아, 방금.
까비.
아니 이 새끼 지금 뭐, 나 지금 게임을 못 한다는 줄 알았는데 배그 생각을 얼마나 하고 있어.
야, 이거 어,
아니 아까 아까 물어봐놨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연락이 왔더라고.
어디 할래? 어, 이거 같이 해야겠다. 이거 뚫으려면.
내리막 이거 전진 있고 스나까지 있어요.
내리막 관전진 후커
스나까지 같이 봐주는데.
방박폭. 아이고, 방박폭 왔다.
어, 형 방박에서 깐
아 방법.
A에서 갔다 이거.
거 아니야? 아 에롱에서?
아니야, 아니야. A에서 갔다.
그럼 반부 해줘요? 아니면 센부 해줘요?
방 샘포 해줘.
어 번역 안 걸렸나? 에롱에서?
이거 철밑도 먹혀있어.
아 그냥 어디로 간 거야?
야 삐꾸 농구 농구.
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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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철밑에 모나리자 쪽 스나.
어, 방 녹았다 너. 칠십, 칠십.
방폭 가면 죽는다. 방폭 가면 죽는다 지금.
방 누나?
포기 없어.
칠십.
비상거리 비상거리 폭 비상거리 폭.
포기 아무도 없어. 포기 아무도 없어. 아이고.
<laughs>
아유 말을 들티.
내리막 전진 내리막 전진.
어, 뒤치 올 텐데.
내리막 전진 있어요?
나 자신이 없어.
철미 이거 먹어놔서 철민 라플에 에이구 스나에
안 지를까?
서명 잘 안 질러.
내리막 전진.
서명도
내리막 전진.
삐상거리 둘 삐상거리 둘.
깨비 깨비 깨비.
어디 빠르게 해볼까?
반부 바로 타볼래요? 내리막 폭 길게
반복?
방부
굴려줄 테니까.
어, 어, 나도 방, 방을, 방을 가볼게, 그럼.
아니면 방 빠르게 해서 방 패스까지 해도 될 것 같아.
반부 해봐.
방 가고 반부
그리고
방 가볼게.
타봐봐. 반부 타봐봐.
방 잡으면 패스해봐 그냥.
안면.
방 잡으면 패스해봐. 내리막에서 너무. 나이스.
내리막 다운.
오 내리막 나이다.
내리막 다운이야, 내리막 다운.
낚시 봐야 돼 낚시 봐야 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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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애들야.
어, 뭐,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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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삐꾸 스나.
방, 방 다운, 방 다운, 방 다운이다.
농구 쪽으로 농구 쪽. 다운 다운 다운.
아, 나이스, 농구 다운. 야, 투라플. 삐꼬, 삐꼬, 삐꼬.
삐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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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안해. 이털 삐안해 이털
피반 피반.
삐에 몇이야? 필이다.
필 필 필.
삐안에 필, 언더.
아 언더까지. 저건 더 저건 더.
바람 다 보이면 다 보이면 다.
언더, 언더, 언더. 저건 더 라스트야, 라스트.
까는, 나 까는 중, 나 까는 중, 까는 중.
내리막 간 거 몰라? 폭 갔다 방금 센칠에서 폭 갔어.
내리막만 봐 내리막만 봐 내리막만 봐.
어, 방만 볼게.
우리 박락시 자리 박락시 자리.
방이야, 방이야. 은주 방이야.
그럼 내가 안 죽어?
어, 나
응, 안 죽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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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방 방 방 방 방
방,
방 안에, 방 안에.
방.
방, 방 사다리 올라왔다.
한
방사다리 방사다리 올랐어
사운드 중.
대, 한 대.
올랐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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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오라로 해야겠는데?
네. 그러니까 서로 근데
설 웬만하면 먹자.
아, 사, 사설 있긴 하다.
어 이제 먹어야지 좋긴 해. 아, 방금 조금 애매했어가지고 자리가.
반전진 스나도 나온다.
방 바로 먹어볼까?
야, 언더 또 뛰었다, 이 형. 도망갔어. 한 명 도망갔어.
내리막 폭 안 맞아.
육십?
아이고 방.
반전진, 반전진 있다. 반전진 라플.
이거 누나 방에서 비상거리포 깔 수도 있다. 방폭 까면서 천천히 밀면 돼. 방 그대로 방 그대로.
내리막 필! 용민 봐.
아, 방삼집.
내리막 둘 내리막 둘 폭 간다 폭 간다 비상거리 폭.
야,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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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제발.
아씨.
아, 에롱.
폭 간다니까. 내리막 이제 온다.
폭 간다, 폭 간다고만 해서 일단 뺐는데 너무 늦게 들어왔어, 비상구.
용혁이 필.
아, 아 좀 기다렸다 해봐. 아,
반부 반부 한번 하자. 바로 바로 하자.
뭐로 하자.
어, 야, 에롱이 언더스나다.
응.
뭐지?
에, 에, 에이 투스나 했어.
<laughs>
아, 그냥 에롱 한번 열어볼까 그러면?
내가 방 먹을게. 내가 방 먹어.
반부하고 바로 센부 좀 해줘. 반부하고 밑에만 열고 센부 바로 할게.
언더포.
센부 좀 센.
포포포포포포포.
어.
우와, 안 맞았다. 이거 어떻게 안 맞아?
방 다운, 방 다운, 방 다운.
아이고 늦었다. 삐꾸스나 삐꾸스나.
아 스나까지.
야, 삐꾸 스나 필.
삐 설 때 삐 설 때.
야, 요혁이도 필. 요혁이 필에 용민이 육십.
삐 설 때 왼쪽 가스 있어 누나.
B 둘이야, B 둘이야, B 둘이야, B 둘이야.
농구 농 농구에 농구에 언더.
아, 삐 열었 방 열었다.
아, B 둘. B 둘에. 야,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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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아, 뭐냐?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에 농 삐입구 라플.
방인 방인한다 방인한다.
아, 근데 존나 아깝다, 이거.
반보는 잘했는데 그 다음에 너무 못하겠다. 까비. 아, 그리고 아, 빼고기 씨.
반 반부하고 센부 좀 해줘 바로. 뭔 말인지 알지?
아 근데 폭 폭이 와 가지고.
죽어 그냥.
아 좋아요.
쌤, 쌤,
야, 누나 방이다, 계속. 그리고.
방폭 좀 까봐.
응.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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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조심.
방 있을 거야. 방폭 좀 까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다운, 다운, 다운.
방에 다운이다, 다운이다.
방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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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
아, 센치를 삐꾸 센치를 삐꾸 센치를 열었다 열었다.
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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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피치.
피피.
내가 해봐, 해봐.
삐꾸 봤어.
피 사오도 피 사오도.
아, 안 좋았는데.
와, 야, 존나 녹았다.
피 사오도에 센칠 둘. 센칠 둘 스나.
내리막 사운드 있어.
그래?
센칠 둘 스나였어.
아,
아이고.